나는 세 번의 사랑을 했다. 매직톡과 함께. 혼자 오셨나요?
Are you alone?
함께 해도 될까요?
May I join you?
그렇게 매직톡은 나에게 첫 번째 여자친구를 선물해줬다. 마치 마법처럼. 그리고 두 번째 사랑은 중국에서. 나 널 만난 거 행운인 것 같아. 사랑해.
见你的是幸运。我爱你。
매직톡의 마법은 계속되었다.
はい、いらっしゃいませ。あ、外国人。韓国の方。中国。え、あ、日本語知らないんだ。えー、うん。
아, 나는 한국인입니다.
私は韓国人です。
あ、これなんだこれ。お、すげえ。
이 집의 추천 메뉴는 무엇입니까?
推薦メニューは何ですか？
あ、推薦か。寿司セットおすすめです。
스시 세트가 추천입니다.
세 번째 사랑은 상상하지 말고 직접 사용해보라.
잡음, 혼신 제거 기능을 적용한 고품질 마이크와 스피커로 잡음 방해 없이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인공지능을 적용해 최고 수준의 통역 품질을 자랑하는 매직톡. 사용자의 음성이 블루투스를 통해 스마트폰으로 전송되면 스마트폰에 설치한 전용 앱을 통해 변환된 통역 음성이 다시 매직톡을 통해 들립니다. 한 번 충전 시 최대 칠십 시간, 이박 삼 일 이상 사용이 가능하며 배터리 표시 기능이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십만 원 이하의 최고 가성비로 세계 최고의 통역 성능을 자랑하는 매직톡. 이제 매직톡 하나면 나도 삼 개 국어 능력자입니다.